진입 타이밍 알려주실 수 있나요, 붕스?
진입 타이밍이요? 그러니까 붕스는 제가 지금 한 두 달 반 좀 넘게 이제 세 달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붕스를 좀 하다가 보니까 파츠가 다 있어야 가능하다. 이거는 솔직히 엔드 컨텐츠고 제가 좀 많이 급하게 가는 거고 느긋하게 하세요. 진입 타이밍은 오히려 지금이에요. 진짜 지금임. 이거 진짜 개구라가 아니라 지금임. 진짜 지금임. 진짜 지금 들어와야 돼요. 이게 제가 광고 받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지금 해야 돼요. 지금 해서 스토리 싹 밀어놓고 재화 어느 정도 쌓아놓은 다음에 다음에 삼 점 이 했을 때 개사기 캐들 다 나오고 나찰이랑 완매 둘 중에서 하나 공짜로 주는 거 받고 진짜 해야 돼.
아야! 다들 술 취해서 나나 방송 보고 있어요.
진짜야. 진짜야. 배포를 해줘. 저 완매랑 나찰 쟤네가 나찰은 모르겠고 완매 저게 한정이거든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제가 없어가지고 부트이를 못 키우고 있었어요.
아야!
제가 제가 격파 개사기 합이래요.
하시네요? 아야! 천 원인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제가 지금 그, 그 친구를 못 뽑아서 제 부트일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를 무료로 하나 뿌린다니까요.
아야! 오, 이지는
삼십만 원을 아끼신 거예요. 그러면은 일단 삼십만 원 킵하고 삼십만 원 벌고 간다. 일단 이 마인드로 해야 돼요. 삼십만 원 벌고 간다. 그리고 다음 시즌에 나오는 카스토리스 얘 사기캐입니다.
아야! 만 원 아낀 걸로 나나 해야.
얘는 일단 뽑기는 해야 돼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붕스를 할 거면 지금 들어와야 돼요.
아야!
진짜로.
나나야 아이디 열 개만 더 풀권수 삼백.
이거는 진짜 진심이에요. 이게 제가 붕쌤을 사는 말도 있어요. 근데 들어올 거면 진짜 지금 들어와야 돼.